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6월 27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LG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 이상영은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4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볼넷 4개를 내어주며 투구수 관리가 되지 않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슬라이더, 포크볼, 투심, 포심의 힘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다. 올 시즌 선발로 두 번 등판해 저이닝 저실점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오늘 제구만 좀 잡힌다면 충분히 5이닝 피칭을 기대해볼 만하겠다. 이어서 삼성 이승현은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커터가 맞아나가긴 했지만 패스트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은 상당히 준수했다. 6월 등판한 4경기에서 2번의 QS 나머지 경기들에서 이자책을 넘기지 않는 안정감을 선사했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삼성 선발 이승현이 최근 경기들에서 저실점 피칭 흐름을 잘 만들어내고 있다. 또한 삼성 역시 지난 1, 2차전에서 불펜 소모가 적었던 만큼 오늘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에서 삼성이 우위를 점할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이번 시리즈 삼성 타선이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지난주 일요일까지 삼성 타선은 13경기에서 25개의 홈런을 때려내는 등 타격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었다. 이번 경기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SSG 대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SG 시라카와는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2피홈런 포함 7피안타를 내어주긴 했지만 패스트볼의 힘이 나쁘지 않았고 커브와 포크볼도 상당히 준수했다. 또한 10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올 시즌 등판한 4경기 중 1경기에서만 고전했을 뿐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저실점 피칭을 잘 보여주었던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만하겠다. 또한 오늘이 사실상 SSG에서의 마지막 등판이 될 전망인데 현재 타팀에서 대체 선수 영입을 노리고 있기도 한 만큼 최선을 다해 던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어서 KT 벤자민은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볼 컨트롤이 좋았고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힘을 바탕으로 7개의 탈삼진을 기록했고 LG와의 좋은 상성을 그대로 이어갔다. 부상 복귀 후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지난 SSG전에서도 호투를 펼쳤으니 오늘 경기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오늘 시라카와의 등판은 SSG에서의 사실상 마지막 등판이기도 하고 현재 두산에서 시라카와를 노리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 만큼 동기부여도 적지 않다. SSG 필승 불펜의 노경은을 제외하면 모두 등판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KT 불펜 경쟁력이 좋지 않다는 점과 어제 손동현이 투구 중 불편함을 느껴 급하게 마운드를 내려가기도 했으니 오늘 경기는 SSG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SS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롯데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롯데 박세웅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패스트볼, 슬라이더, 포크볼 모두 뛰어나지 않았고 볼넷도 4개나 허용했다. 또한 6이닝 동안 103구를 던졌는데 지난 5월 한화전부터 투구수 관리도 되지 않고 있다. 휴식이 필요해 보이지만 현재 팀 선발 로테이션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 휴식을 취할 수도 없다. 지난 기아전 완벽투를 펼치긴 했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만큼 오늘 기대치는 높지 않다. 이어서 기아 윤영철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을 기록했다. 4개의 사사구를 내어주긴 했지만 2피안타만을 허용했고 6이닝 동안 99구로 투구수 관리도 잘 되는 모습을 선보였다. 최근 커터 구사 비중을 늘렸고 몸쪽 패스트볼과 커터의 효과가 상당히 좋다. 이유 있는 호투를 펼치고 있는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 만하겠다. 박세웅이 최근 실점이 적지는 않지만 6이닝은 견뎌주고 있다. 다만 부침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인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최근 준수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윤영철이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롯데 불펜 한현희, 김상수, 김원중이 투구수 문제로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필승 불펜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기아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키움 대 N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움 헤이수스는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퐁당퐁당 흐름을 만들었지만 이날은 두 경기 연속 QS 피칭의 투심, 포심, 체인지업의 힘을 잘 보여주었다. 물론 앞선 경기들에서 퐁당퐁당 흐름을 만들어내긴 했었지만 못했던 경기에서도 사자책점은 넘기지 않았던 만큼 오늘 경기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이어서 NC 신민혁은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패스트볼과 커터의 힘이 상당히 좋았고 제구도 준수했다.
맞춰잡는 피칭을 통해 QS 플러스 피칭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최근 강점인 체인지업이 맞아나가는 모습을 자주 드러내고 있고 지난 키움전에서도 체인지업이 맞아나갔던 만큼 오늘 연속적인 호투를 기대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키움 선발 헤이수스는 최근 두 경기에서 제구의 힘을 잘 보여주고 있고 퐁당퐁당 흐름을 만들던 때가 있긴 했지만 당시 못 던지는 날에도 사자책점을 넘기진 않았던 만큼 오늘 선발 기대치는 키움이 더 높다. 키움 불펜의 경쟁력이 좋지 않긴 하지만 NC 불펜도 최근 불안불안한 모습을 자주 드러내고 있고 어제 키움의 중심 타선이 확실하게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오늘 경기는 키움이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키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화 김기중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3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패스트볼이 나름 안정적이었지만 변화구가 맞아나갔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었다. 6월 4경기 중 불펜 등판이 3경기나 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슬라이더가 맞아나가는 모습을 드러냈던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이어서 두산 최준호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4이닝 6실점을 기록했다. 몰리는 볼도 있었고 패스트볼이 맞아나갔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었다. 다만 휴식 후 12일 만에 등판하면서 루틴 영향이 없지는 않았을 것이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변화구 강점이 나쁜 모습은 아니었던 만큼 오늘 경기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봐도 좋겠다. 두산 선발 최준호가 직전 경기 고전하긴 했지만 휴식 후 12일 만에 등판하면서 루틴이 꼬였던 영향은 없지 않았고 올 시즌 변화구 강점을 바탕으로 기대 이상의 흐름을 만들어내기도 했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 우위는 두산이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객관적인 불펜 경쟁력에서 두산이 밀리지 않고 어제 경기 타선의 힘도 상당히 좋았던 만큼 오늘 경기도 두산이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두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